파킨슨병은 서서히 시작되어 조금씩 진행되기 때문에 특징적인 운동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여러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안녕하세요. 미올한방병원의 박호정 원장입니다. 몸이 뻣뻣하고 관절을 굽히거나 펴기 어렵나요? 다리를 끌며 걷거나 행동이 느려진 것 같나요? 가만히 있는데 손이나 팔, 다리가 떨리시나요? 자세가 불안정하여 자주 넘어지시나요? 만약 이러한 증상들 중 하나라도 있다면 대표적인 퇴행성 뇌질환인 파킨슨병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킨슨병의 증상과 진단, 원인, 치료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파킨슨병은 서서히 시작되어 조금씩 진행되기 때문에 언제부터 병이 시작되었는지 정확하게 알기 어렵습니다. 파킨슨병의 특징적인 운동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다른 전조 증상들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파킨슨병은 자율신경 기능의 장애를 일으켜 여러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변비가 가장 흔합니다. 실제로 떨림 증상이 발생하기 몇 년 전부터 변비로 고생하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또한 혈압 조절 능력이 떨어져 일어날 때 현기증을 느끼는 기립성 저혈압이 나타나거나 체온 조절이 잘 되지 않아 수족냉증이나 다한증과 같은 발한장애를 겪기도 하며 배뇨장애, 안구건조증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냄새를 잘 맡지 못하고 밤에 잠꼬대를 많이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며 이 외에도 하지불안증후군, 불면증 등의 수면장애, 우울증, 불안, 초조 등의 정서장애도 동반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은 파킨슨병에 동반되는 증상인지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으며 주로 운동 증상들로 진료를 받고 파킨슨병을 진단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걸음걸이나 자세가 변하고 얼굴이 무표정해지는 것을 느끼며 글씨를 쓸 때 글자의 크기가 점차 작아지거나 말할 때 목소리가 작아지는 것을 이유로 병원을 찾습니다. 또한 걸을 때 팔을 덜 흔들고 다리가 끌리는 느낌 등으로 병원을 방문하여 파킨슨병을 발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주요 3대 증상은 진전, 서동, 강직입니다. 주요 증상 첫 번째, 진전은 떨림을 말합니다. 주로 환자가 가만히 있을 때 나타나며 움직이는 동안에는 떨림이 감소하는 안정시 떨림의 양상을 보입니다. 즉, 손을 무릎 위나 의자에 가만히 얹어놓고 있는 상태에서 떨림이 발생하고 물컵을 들거나 물건을 잡고 있으면 떨림이 감소합니다. 파킨슨병에서 가장 특징적으로 보이는 진전의 형태는 손으로 알약을 빚거나 동전을 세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두 번째 주요 증상인 서동은 몸의 움직임이 느려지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서동증은 파킨슨병의 증상 중 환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증상이지만 매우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초기에는 환자 자신이나 보호자들도 병의 증상으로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서동이 심해지면 결국에는 움직일 수 없는 무동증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동으로 인해 보행장애, 가면상 얼굴, 발음장애와 같은 증상들이 동반됩니다.
파킨슨병 환자의 보행장애는 걸을 때 보폭이 작아지고 발이 지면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으며 발을 끌면서 걷는 것이 특징입니다. 보행 시 팔의 흔들림이 점차 줄어들고 나중에는 팔이 약간 굽혀져 흔들림 없이 몸 옆에 붙은 상태로 걷게 됩니다. 또한 보행 시 환자의 상체가 약간 앞으로 굽어져 있고 무릎과 팔꿈치가 굽혀져 있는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보행을 시작할 때 마치 발바닥이 땅에 붙어버린 것처럼 움직여지지 않거나 반대로 다시 멈추려 하면 마음대로 걸음이 멈춰지지 않아 앞으로 쓰러지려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 환자들은 얼굴 표정 또한 감소하여 감정의 표현이 없는 것 같고 무표정하여 마치 가면을 쓴 듯한 얼굴을 가지게 됩니다. 말하기에도 이상이 나타나 목소리가 점차 작아지고 웅얼거리게 됩니다. 억양과 리듬감이 단조로워지고 발음장애도 동반되어 심한 경우에는 환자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게 됩니다. 주요 증상 세 번째는 강직입니다. 강직이란 몸이 뻣뻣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강직이 있으면 다른 사람이 환자의 팔을 펴려고 할 때 일부러 피지 않으려고 힘을 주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전형적인 환자의 경우 팔을 굽힐 때 마치 납파이프를 굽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며 천천히 굽히면 톱니바퀴를 돌리는 것처럼 규칙적으로 오는 저항감을 느끼게 되는데 이를 톱니바퀴성 강직이라고 부릅니다.